자, 여러분 덩! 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리갓대입니다. 자, 오늘은 어 이제 오늘은 이제 주말인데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오늘은 좀 편하게 원정 헬스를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 그래서 하, 너무 좋죠, 이 원정 헬스. 아, 이 원정 헬스를 이제 가면 이제 되게 설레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정 헬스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몸무게는 칠십팔 킬로그램, 지금 오백 정도 나갑니다. 자, 여러분 이제 항상 갓대 정식 먹는 거 준비했고요. 요건 소금밥입니다. 얼른 먹고 원정 헬스 가야 돼요, 준비해서. 어, 씻고 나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 틀어놨어요. 밥에다가 소금 뿌려 먹는 건 누가 개발 혁명이야. 음. 자, 여러분 지금 나왔어요. 지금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짤막짤막하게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여러분 울산에서 이제 원정 헬스 하러 비행기를 타고 김포공항에 왔습니다. 네, 원정 헬스 하러. 아, 여러분 그 주말에 쉬는데 어, 원정 헬스 하러 이 정도는 와줘야죠. 네. 자, 여러분 이제 와, 이게 서울에 역시 날씨가 그러니까 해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냥 그냥 해가 때려요, 때려. 완전히 장난 아니야. 여기를 여기에 또 괜찮은 센터가 있다고 해서 원정 헬스 왔습니다. 여기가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콤마짐이라는 곳이라서, 아 근데 진짜 이 더운데 베스킨라빈스가 있네요. 저는 먹을 수 없지만 네, 참 맛있겠네요. 제가 여러분 베스킨라빈스 앉아서 half gallon 그냥 먹거든요. 삼십 분 만에 앉아서 그냥 아빠 숟가락으로 그냥 다 퍼먹는데 지금 먹을 수가 없는 게 참 아쉽네요. 자, 일단은 여기 원정 헬스 왔습니다. 원정 헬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따가 부스터 먹는 거 촬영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은 등 운동을 했어요. 등 운동을 했는데 이제 보면 이제 영상에서 보시면 어, 처음에 운동은 이제 그 assist pull-up machine으로 가볍게 이제 약간 수축이한 수축이한 늘리면서 스트레칭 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네, 그래서 조금 잘, 오늘 되게 펌핑이 잘 되더라고요. 잘 먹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wide pull-down, wide grip으로 해서 해머로 했는데, 아 거기 해머가 진짜 많아. 해머가 진짜 많고, 아, 느낌 좋아, 좋더라고요. 저도 그거는 처음 해봤거든요. 예, wide pulldown은 제가 처음 해보는데 해머 스트렝스로 처음 해보는데 어, 또 그것도 진짜 정말 괜찮았어요. 등 운동 중에서도 정말 좋았어요.
Like a light lighting up in the dark. You make it right, I forgot how to act. It's so classic. Every time you make me nervous and I lose my words. It's been a while since I forgot the most simple words. I feel calm when you're around, like nothing can break me. Yeah, yeah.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운동은 이제 high row로 또 운동을 했고, 그 보니까 high row 운동하고, 그리고 또 옆에 바로 undergrip으로 해서 이제 high row 당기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해서 약간 리듬 타듯이 퉁퉁 쳐주는 방식으로 했는데 한 이십 킬로그램 세 판 넘으니까 <laughs> 안 당겨서 이제 힘이 없나 봐요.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어, 당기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그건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We are, we are two peas in a pod, two peas in a pod, two peas in a pod, two peas in a pod. That we are two peas in a pod. Now I know why it never worked out before. Hello, it would always turn out bad, so bad. But every time we start a fight, we always stop in time. We both know how to be gentle, never cross the line. I feel calm when you're around, like nothing can break me. Yeah, yeah.
그리고 이제 상부 운동을 했으니까 이제 또 약간 하부 쪽으로 어, 자극점을 좀 바꿔서 디와이 row를 또 진행을 했거든요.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제 그게 또 하부 밑등 만드는데 굉장히 좋아서, 근데 그것도 약간 템포를 섞으면서 어, 이제 위에 상부 근육까지 같이 이제 쓰면서 이제 디와이를 운동을 해줬어요. 어, 디와이는 뭐, 뭐 여기저기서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 그냥 쭉쭉쭉 잘 당겼고, 와, 그리고 여러분 이게 또 영상에 보시면 pullover machine이 있더라고요. Pullover machine 내가 처음 해보거든요. 이게 말이 좀 꼬이는데, 아랄라라, 말이 꼬이는데 pullover machine이 진짜 괜찮았어요. 저 원판으로 해머 스트렝스 원판 버전을 처음 해봐요. 근데 이게 조금 제가 이제 감을 잡으니까 와, 이 늘어나는 거에서 엄청 완전 그냥 뽑히더라고 등이. 어 그래서 그리고 그냥 쫙 뽑았다가 그냥 끝까지 그대로 이제 가져오는 느낌으로 운동을 조금 해봤어요. 어, pullover machine. 그리고 와, 여러분 진짜 미쳤어요 이게. 아니 이게 영상 보시면 제가 계속 막 감탄하는 게 한번 나올 건데, 아니 T-bar 있잖아요. 그 T-bar 그냥 되게 단순하거든요. 와, 이게 T-bar, T-bar 진짜 미쳤어요. T-bar 어느 회사인지 몰라. 나도 어느 회사인지 모르는데 나도 처음 보는 회사야. T-bar 미쳤어. T-bar, 와, 진짜 이런 말 T-bar 더럽게 좋아요. <laughs> 진짜 진짜 T-bar, T-bar 좋아요. T-bar 진짜 괜찮고 T-bar 좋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hoist machine 했어요. Hoist machine으로 이제 그 약간 뭐 놀이기구 타듯이 이제 당겼는데 그것도 이제 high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립이 방면으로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wide로 해서 조금 앞쪽에 잡아서 운동을 진행을 했어요. 오늘 전체적으로 등 운동은 그런 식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That we are two peas, two peas in a pod, a roller coaster to walk out the door. We could be in control, but we just keep on putting on a show. And baby, I, I don't mind it. Let them talk, they don't get it. That we are two peas in a pod. I know, I know, I know, it's scary sometimes, but I know, I know, I know, we're safe. Two peas in a pod, a roller coaster to walk out the door. We could be in control, but we just keep on putting on a show. And baby, I, I don't mind it. Let them talk, they don't get it. That we are two peas in a pod. We are, we are two peas in a pod, two peas in a pod, two peas in a pod, two peas in a pod. That we are two peas, two peas in a pod, a roller coaster to walk out the door. We could be in control, but we just keep on putting on the show. And baby, I, I don't mind it. Let them talk, they don't get it.
That we are two peas in a pod.
자, 여러분, 그리고 그 이제 스쿼트를 진행을 합니다. 갑자기 또 느닷없이 갑자기 스쿼트를 해요. 신발도 그거 신고 갔거든요, 저도. 아니 근데 <laughs> pendulum 스쿼트라고, 아니 그거 항상 항상 제가 올림피아드를 봐요. 근데 그 친구들이 맨날 그 스쿼트를 하더라고. 근데 그거는 울산에 없어. 내가 어디 가도 없었거든요. 와, 근데 그게 거기 있네. 우와, 진짜. 아, 왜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예, 이제 해외 선수들이 막 이십 킬로그램 일곱 판, 여덟 판씩 꽂고 하는 걸 봤는데, 아, 저거 되게 느낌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와, 이거 진짜 느낌이 좋아. 이건 그냥 다리에 그냥, 그냥 바늘이 꼽혀요. 톡톡 그냥 꼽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느낌 좋더라고요. pendulum 스쿼트라고 해가지고 진짜 괜찮았어요. 이거 회사는 여기, 이 회사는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그거 진행을 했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아틀란티스 이제 스쿼트 머신을 하나 진행을 했거든요. 와, 이게 제 이 머신이 명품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제가 또 거기 가서 처음 보고 처음 해봤어요. 와, 근데 진짜 좋아요. 진짜 괜찮더라고요. 아니 무게가 날아가는 게 없고 그냥 꽉꽉 다 잡아주더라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그래서 이게 하체 운동이 아닌데 그냥 그거 두 개 정도만 했는데도 하체가 굉장히 빵빵한 그런 느낌을 느껴서, 와, 굉장히 오늘 제가 일 권을 이만 오천 원 주고 갔어요. 근데 일 권에 이만 오천 원, 이거 욕을 할 수도 있겠지만 비싸다고. 근데 저는 진짜 아깝지 않았어요. 저는 절대 그거 돈 절대 안 아까워요. 아, 저는 솔직히 뽕을 뽑고 왔다고 생각해서 어, 진짜 괜찮았습니다. 이거는 뭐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 센터를 홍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laughs> 찾아서 제, 제가 제 돈 주고 갔거든요. 진짜 근데 괜찮았어요. 와, 아무쪼록 정말 멋진 헬스장을 찾아서 원정 헬스, 덩슐랭 가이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와, 여러분 보세요. 서울이 이렇게 살기가 좋네요, 진짜. 자, 오늘 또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내일 다시 이제 그 내일은 또 다른 헬스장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요. 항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여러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I'm trying not to stare.
Thank you.
Mm-mm. I get a little starstruck when I see him. I couldn't hate him even if I tried. Am I a little crazy to believe that I could wake up with him by my side? I know I could get his attention if I worked it all out. And we got a little tipsy on a Saturday night. Yeah, I want him and I need him. He's got a one-way, one-way, one-way ticket to my heart. Heart. Ticket to my heart. He's got a one-way, one-way, one-way. Move a little closer without letting.